예전에 그냥 네임드 그 자체였거든요.
맞죠. 옛날부터 그치 하시던 분이죠.
그쵸?
거의 한 20년을, 인생의 절반을 그치와 함께 하신 분이죠.
예전부터, 그쵸? 예전에 그냥 스퍼하면 악몽이다 이런 얘기가 많았는데 요새는 스퍼? 스퍼하면 악몽이다 이런 얘기 많긴 하지만 요새 스퍼는 딱히 메리트가 없는 그런 캐릭터가 돼버렸죠.
스포 그래도 여전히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스퍼 해보셨나요?
저요?
<laughs> 그래서 꿀빠는 동차님은 스퍼라는 캐릭터를 하시나요?
시청자가 요청 한번 해가지고 했는데 두 번 다시는 안 꺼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laughs> 아니, 스퍼라는 캐릭터가 진짜 어? 그쵸, 어렵기도 어려운데 이게 또 캐릭터 자체가 또 들어가야 되는 캐릭터다 보니까
코너 잡기 진짜 세요. 방금 1000 들어갔죠, 데미지?
그쵸, 와. 씨. 스퍼 지금 도발하다가 대기 맞죠, 이러다가.
<laughs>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그쵸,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쇼 선수가 날이 딱딱 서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함부로 했다가 배기 당하거든요. 자, 여기서 스퍼가 계속 점프 공격하면서 저 스퍼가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와.
원래 들어가는 캐릭터인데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 자체가 좀 불리하다는 거죠, 스퍼가.
<laughs> 악몽 채팅 개긴다 나왔습니다.
이거 채팅 쳐도 되나요, 혹시?
<laughs> 채팅 허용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네.
근데 삐처리되는 욕설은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런가요?
네.
그래서 일부러 순화했네요, 개긴다라고.
<laughs> 네, 순화했죠.
<laughs>
단어를.
그쵸? 여기서 와, 이 JF 또 분노 후 1필 JF가 밑에랑 뒤에까지 타격이 맞기 때문에 저 타격을 생각 못했죠, 악몽 선수가. 자, 여기서 쇼 선수 3필 쓰나요, 혹시?
네.
3필이나 2필 한 번 쓸 것 같은데.
네, 쇼님 지금 만화 많아요. 근데 악몽님도 지금 MP가 있기 때문에 무딜로 리필 노리거나 그럴 가능성이 제일 커 보입니다.
그쵸? 그쵸? 여기서 무디 리필 한번 가주나요? 쇼 선수? 이게 또 무디 리필이 진짜 어렵기 때문에. 아, 진짜 어렵고, 그쵸?
아,
여기서 맞았겠죠? 여기서 쇼 선수 3필 쓰나요?
아, 방금 통배? 통나무 잘 썼죠, 방금?
그쵸? 자, 떨어지고, 여기서 압박해야죠, 쇼 선수. 와, 압박보다는 그냥 슬라이딩으로 기회 한번 더 잡았죠?
아, 기 많았는데 못 썼어요.
아,
만화 많았는데.
그쵸? 여기서 도발까지.
아쉽습니다.
역시 악몽 선수, 노련하죠? 이 선수가 또 예전에 프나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악몽 선수가 프나전에 대한 또 지식이 많을 거예요.
와, 방금 통나무 배기를 정확하게 예측했죠, 쇼 선수?
와, 예측 완전 잘해요, 지금.
자, 여기서 계속 쇼 선수는 슬라이딩 배기를 깔면서 상대방 와라, 오면 배기 당한다 이런 느낌이고, 악몽 선수는 점공 계속 깔아주면서 배기 위치에다가, JF 위치에다가 점프 공격 계속 깔아주고 있죠. 서로 지금 견제를 하면서 눈치를 보는 싸움 도중에 한번 들어가는 선수 누구일지?
네, 둘 다 지금 마나 거의 꽉 차 있는 상태고요.
그쵸. 그쵸. 계속 견제 중이죠. 와, 계속 위치를 예측하면서 저 JF 배기를 깔아놓는 게
방금 1필 좋았는데 기상무적이었죠, 방금.
여기서? 그쵸. 여기서 디타 맞죠? 1필 한 번 더 쓰나요? 아, 1필 안 쓰고 슬라이딩으로 피했네요. 푸나 선수가. 자, 분노 타이밍. 이때 조심해야죠. 그리고 푸나가 지금 보면 스퍼 상대로 조분을 꼈거든요. 광분 안 끼고.
네. <clears throat> 근데 지크는 거의 다 좁은 끼지 않나요?
지크는, 푸나는 웬만하면 조분보다는 광분이 좋죠. 왜냐하면 그 광분 분노로, 분노가 빨리 차잖아요, 광분은.
네.
그래서 데미지를 많이 뽑으면서 그 띄우게 하면서 무콤각이 많이 나오니까 푸나 유저들은 광분을 좀 더 많이 끼죠.
좁은 방어력도 상당히 좋지 않나요?
근데 그쵸? 왜냐? 스퍼 상대는 스퍼로는 계속 딜교를 하잖아요. 딜교환을 계속 많이 하기 때문에 스퍼 상대로는 광분보단 조분이 좋죠. 안전하게 할 거면 조분하고, 좀 공격적으로 할 거면 광분하고, 플레이 스타일 차이점이 있죠.
방금 분노할 때 무적 때문에 안 맞았죠, 공격이.
그쵸? 쇼 선수가 여기서 2필?
아, 좋아요.
맞죠? 그쵸? 후타까지 맞죠? 와, 그리고 슈퍼아머까지 이용해주면서
네, 분노가 슈아라서 경직이 안 들어갔죠, 방금.
그쵸? 자, 제가 예상한 대로 3대1 가나요? 경기? 여기서 와, 통나무 배기까지.
와, 예측을 진짜 잘하시네요. 통나무 예측을.
그쵸? 와, 이거는 거의 이게 쇼 선수가 푸나를 하지만 이 선수가 스퍼도 하는 유저이기 때문에 많이 맞아봤을 거란 말이에요, 푸나한테. 그거를 딱 기억하고 있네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완전히 스퍼의 심리를 깨고 있어요, 이 선수가.
그쵸? 이거죠. 지피지기 100점 100승이라고 하죠. 이런 거를.
아, 네, 완전 그냥 스퍼랑 푸나에 대한 이해도가 넘사여가지고 스퍼가 통나무를 어떻게 쓸지 다 예측하면서 지금 귀를 잡고 있죠.
그쵸? 자, 네, 그쵸. 여기서 지금 악몽 선수 푸나가 분노 상황일 때 어떡할까요? 이거 대처 어떻게 되나요?
네, 분노는 끝났습니다.
아, 그쵸. 분노 끝나고 쇼 선수는 지금 겁나 유리하면서 지금 심리적 우위 가지고 있는, 와!
근데 지금 악몽님께서는 3필각을 최대한 보려고 하겠죠?
그쵸?
잘 박아야 돼요, 3필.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3P를 노린다기보다는 저라면 지금 좀 사리면서 점프 공격으로 이득 보면서 카운터를 좀 많이 칠 것 같아요.
할만합니다.
3P 같은 도박 같은 거보다 좀 더 안전하게 하면서 게임 운영을 할 것 같거든요.
아, 그러나 지금 피통이 많이 없어요. 지금 점공 한 대면 죽을 피해요, 지금.
그쵸? 아, 지금 fatal이에요?
아, 페이탈.
아, 여기 3필이 뒤로 갔기 때문에 한번 노려봤는데
아, 했죠. 끝났습니다. 아, 도발까지.
도발까지 하면서 쇼 선수가 16강에서 8강으로 가는.
채팅, 와. <laughs> 채팅 수위가 장난이 아닌데요?
아, 저 혹시 화장실 한번 갔다 와도 될까요?
네.